얘가 서양 란인데요. 아주 핑크빛을 내는 아주 멋진 그런 서양 란이에요. 근데 얘가 지금 이 부분이 죽은 거죠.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뒤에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얘를 좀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아, 뒤에 여기도 보니까 새촉이 올라오고 있었네요. 그래도 여기는 뿌리 같은데 이렇게. 그래서 얘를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놔둘 게 아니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얘를 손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역시 끄집어내 보니까 세상에 아우 뿌리가 다 죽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푸석푸석해요, 만져보니까. 그래서 아마 아유 얘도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얘를 제가 손질을 이렇게 하얀 부분은요, 이런 하얀 부분은 지금 뿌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죽은 건데 아마 요 새 뿌리가 지금 돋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죽은 뿌리는 다 제거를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해서 제가 다 이제 뜯어냈어요. 그래서 이게 다 죽은 뿌리였어요. 그래서 다 제거를 했고요. 얘는 지금 살아있는 뿌리인데요. 얘도 지금 만져보면은 푸석푸석해요. 그래서 간신히 살은 뿌리들인데 얘네들은 제가 물로 깨끗이 세척을 해서요. 이게 또 뭐지? 외국 영상에 보니까 생강이나 마늘이나 여러 가지 소독하는 방법을 올려놨더라고요. 아, 근데 마늘이나 생강 이런 거는 조금 좀 독하잖아요, 그런 거는. 그래서 저도 처음 따라 해보는 건데 그 영상을 보고 해볼게요. 얘도 지금 뿌리가 새로 나긴 했는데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은 조금 상태가 시원찮아요. <laughs> 그래서 얘를 물로 한번 세척을 해서요. 생강물에다가 한번 소독을 해볼게요.
이 물은요, 이제 생강 우린 물인데요. 이제 제가 이 생강을 이렇게 우려서 이렇게 건더기는 건져내고요. 그래서 물을 다시 이렇게 부어서 이 생강이 소독을 해주나 봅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요, 페트병을 이렇게 인두기로 구멍을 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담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서 아까 여기 생강물에 담가뒀던 얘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 놓을게요. 이렇게 얘를 지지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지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다가 인두기로 구멍을 뚫어 가지고요. 이거는 타이예요. 타이. 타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고정을 시켜 주려고요. 얘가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잘 안 들어가네. 이렇게 세워서 이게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얘가 서 있어야 되니까 균형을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이게 또 너무 짧아요. 그래서 하나를 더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 구멍을 두 개씩 뚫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쿡쿡쿡쿡 이렇게. 제가 끈으로 하려 하다가 그냥 요거 타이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고정을 해야 되겠죠? 고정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이렇게. 너무 한쪽으로 몰렸나? 그러네. 밑으로 내려갔네. 이렇게 잡았습니다. 잡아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타이로 균형을 잡아주고요. 그런 다음에 얘가 뿌리가 지금 조금 병들고 이래서 뿌리가 이제 조금 새로운 뿌리가 활착 될 때까지 저는 이렇게 뒀다가 뿌리를 많이 이제 내리면은 제가 다시 뭐 하든지 다시 뭐 요즘은 이끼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뭐 다른 거, 뭐 다른 재료를 제가 구해서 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했더니 지가 벌써 내려왔네요. 뿌리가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다 냈습니다. 페트병에. 그래서 물에다 이렇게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